안녕하세요. White Ship 제작을 맡게 된 김현준이라고 합니다. White Ship을 제작하게 된 배경은 많은 만화 그리시는 분들이 그렇겠지만 한 번쯤 꼭 만들어보고 싶었던 만화를 만들어보고 싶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좀비, 에일리언 등 초등학생 시절 때부터 호러물에 많이 빠져 지냈었어가지고 언젠간 좀비를 소재로 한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3학년 2학기 때 졸업작품 이제 기획 단계 때 친구들과 이제 함께 고민하던 도중에 좀비 만화를 기획하게 되었고, 이제 그렇게 만들어진 게 슈트 입은 군인들과 이제 좀비들이 막 등장하는 SF 좀비물 화이트십입니다. 저는 일단 제가 만화라는 장르를 접하게 될 줄은 전혀 상상도 못했었어가지고, 원래는 저는 일러스트를 그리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시점부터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는 그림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때쯤 제가 군대를 입대를 하게 되었고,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웹툰 제작병이라는 길로 제가 빠지게 되어서 한 2년 정도 동안 이제 스토리부터 후반 작업까지 웹툰을 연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그때부터 이제 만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휴가 때마다 서울에 있는 만화학원을 다니면서 만화책하고 이제 입문서들을 혼자서 막 독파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렇게 웹툰 제작병을 하면서 보낸 2년간의 연재 경험, 그리고 마감 경험, 그리고 공부했던 시간들로 인해서 정말 만화가 재밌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었고, 군대에서부터 졸업작품을 만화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작업하면서 좋았던 점은 내가 만화를 그릴 수 있게 된 사람이 되었다는 게 정말 뿌듯했고, 그리고 내가 만든 스토리에 내가 그림을 입힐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뿌듯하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참 이 졸업작품에게 참 고맙고 좋았던 점은 이 졸업작품 중간에 웹툰 회사를 제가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. 힘들었던 부분은 아무래도 정말 긴 시간이다 보니까 모든 공정을 혼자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으쌰으쌰 이렇게 동기부여를 같이 하는 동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게 조금 힘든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스토리 부분에서 잘 되고 있는 건지 재미가 있는지 재미가 없는지 체크하기가 정말 힘들어서 영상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참 많은 버전의 만화인 화이트십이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. 또 코로나 때문에 작업실이 마땅치 않아가지고 카페에서도 작업하고 또 집에서 그리고 연구실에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작업을 해야 됐고, 사람들과 함께 늦은 시간까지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면서 열정을 올려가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런 환경이 없었던 게 조금 아쉽고 힘들었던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.
웹툰을 졸업작품으로 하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웬만하면은 혼자 작업하지 마시고 한 명이라도 구해서 함께 작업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. 생각보다 짧은 시간이 아니어서 한 명이라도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정말 좋지 않을까. 또 제가 또 일이 생기거나 그랬을 때 또 백업을 해줄 수 있는 것도 되게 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토리를 웬만하면 갈아엎지 말고 조금 마음에 안 들어도 완성하는 거를 목표로 잡고 달리시기를 또 추천드립니다. 나중에 갈아엎어도 똑같이 시간이 지나면은 또 갈아엎은 것도 이상해 보이기 때문에 또 갈아엎을 가능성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빠르게 완성하고 그냥 새로운 작품을 더 나은 작품으로 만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 졸업작품 하는 동안 부족한 저를 또 믿어주시고 할 수 있다고 또 응원해주시고 끝까지 잘 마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신 교수님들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졸업작품 진행하는 동안 정말 잘 마칠 수 있도록 옆에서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, 특별히 늘 가족같이 고마운 우리 상윤이, 너무 많은 것을 가르쳐주신 성식이 형, 본인 작품처럼 정말로 많이 신경 써준 우리 도영씨, 그리고 그 외에 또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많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함께 졸업작품 진행하셨던 모든 분들 정말로 수고 많으셨고, 그리고 앞으로 졸업작품 준비하는 모든 분들 정말로 화이팅이고, 제 작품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좋은 쪽으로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계획했던 졸업작품을 정말 힘겹게 완성한 만큼 정말로 많이 성장했고 또 정말 많이 얻어가고 또 배워가는 시간이었어가지고 정말로 많이 뿌듯하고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 뒤에도 졸업작품을 진행했던 이 시간들이 정말로 저에게 초석이 되어서 더 나은 작품, 더 멋있는 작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, 또 찾아뵐 수 있도록 정말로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